한인이세요?
안 추워요? 춥죠?
추워요.
이제 추워. 어떡해. 너무. 아니야, 따뜻하게 입고 다녀.
young ji 얼굴만 봐도 따뜻해져요. 마음이 따뜻해요 지금.
어, 추워.
귀여워. <laughs> 아, 오늘 왜 이렇게 이뻐요?
오늘요? 오늘요? 오늘 상태 심각하다고 했는데.
오늘 갓 태어난 것 같아 지금.
갓 태어난 송아지 같다고요?
그냥 갓 태어난 갓난아기 같아요. 거의 자연인이야 지금.
뭐야? 나 여기 뾰루지 나왔어.
고정해줄게.
고마워요.
귀여워.
영상이라 고정하기 힘든데.
영상 이슈.
뭐 먹을 거예요?
밥 먹었어요.
먹었어요? 나는 뭐 먹을게요?
스팸.
거미의 사랑.
어? 그거 맨날 먹지. 오늘 떡볶이랑
오!
파니니랑 아이스 바닐라 라떼. 이렇게 세 개 같이 먹었어.
파니니가 뭐예요?
파니니?
그런
본인이가 뭐예요?
치즈 샌드위치 그런 거? 너무 춥다 이제, 그쵸?
네.
네, 나 이제 나 목 많이 괜찮아졌지? 원래 진짜 심했어.
날씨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해요.
맞아, 감기 조심해. 나 이제 반바지 버릴 거야.
사나 빨리 빨리. 너가 메인이야, 빨리. 메인이야, 빨리. 빨리. 메인 메인 메인.
춥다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왜 어머, 대박.
언니 이거 청첩장이에요.
어머, 대박.
초콜릿.
와, 대박.
아, 배 아파.
짱이야.
언니한테 처음으로 줬어요.
어, 진짜요?
언니들한테.
배 아프죠?
아, 배 아파. 아, 배, 아, 배. 에이! 축하해요, 진짜. 축복합니다. 축하해요, 진짜.
땀 흘려서 있대.
진짜요?
여기 다 올 거래요.
우리 다 풍선 들고 있어요. 고무장갑 끼고.
예.
고무장갑.
아, 예.
편지도 많이
고마워. 얼른 추우니까 얼른 일단 너무 춥겠다. 빨리 들어가요. 아, 결혼식 때 컨디션 관리해야지.
내일 모레는 아니니까.
그래도.
오늘 여기다 flirting 하려고.
잘 보이려고.
어머. 그러니까. Flirting 당할 뻔했는데 지금.
부러워요. 결혼하니까.
아유 배야.
아이고 배, 아이고 배.
귀여워. 오늘 왜 이렇게 귀엽게 하고 왔어?
부었어요.
아 그래?
꺼멍지는 안 가?
모자요, 모자, 비니.
어 진짜?
어. 비달린.
귀여워. 귀여워. 내가 잘 이쁘게 소화해볼게.
조심히 가요.
가요.
마타네.
말고.